오늘 말씀 제목은 죄의 바이러스 치료법입니다. 우리 제목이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죄의 바이러스 치료법.
죄의 바이러스 치료법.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을 죽였던 재앙, 질병이 있습니다. 흑사병이라고 해서 이 페스트, 1347년도경에 유럽을 강타했던, 처음에는 아시아하고 아프리카에서 그 병이 시작이 되었는데 나중에는 유럽 쪽으로 옮겨와서 유럽이 더 피해를 얻게 되었습니다. 페스트가 왜 생겨났는지 그 원인은 여러 가지 분석이 있지만 한 설에 의하면 전쟁에서 사람들이 폭탄을 그 도시에다가 막 쏜 게 아니라 나중에 폭탄이 아무리 쏴도 그 성을 무너뜨릴 수가 없어서 사람 시신을 갖다가 폭탄을 이렇게 사용해서 거기다가 막 시체를 그냥 잘 갈기갈기 잘라서 그거를 막 폭탄처럼 그 도시에다가 막 뿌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도시가 전멸이 당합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후에 아시아, 아프리카 그리고 이 유럽 쪽에 이상한 병들이 돌기 시작을 합니다. 사람이 막 고열이 나고 몸에 피부가 종기 같은 것이 나고 고름이 나고 나중에는 살아있는 사람들이 자기 살이 썩어가지고 죽어가는, 살아있는데 자기 살이 썩는 그것을 경험하면서 그것을 바라보면서 죽는 이 병이 바로 흑사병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병이냐면 유럽의 3분의 1 인구를 죽인 이 2,500만 명을 죽여버린, 그리고 그 후에 300년 후에도 런던에서 다시 그것이 재발하여서 또 10만 명 이상이 사망을 했던 이 사건. 여러분 페스트에 대해서 여러분 좀 이렇게 살펴보시면, 이야, 어떻게 이러한 일이 있을 수 있었을까? 이 벼룩하고 쥐를 통하여서 막 이렇게 옮겨지고, 그 나중에 그 원인을 알아봤더니 그 박테리아 균인데 예르시니아 페스티니라고 하는 균이었습니다. 그 균으로 인하여서 수많은 사람들이 원인도 모르고 그렇게 다 죽어간 것입니다. 그것을 고치기 위해서 사람들이 제사를 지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막 살을 잘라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썼지만 그 흑사병에서 치료함을 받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결국은 그 균이 무엇인지를 알고 또 의학이 발달함으로 그 흑사병, 페스트를 잡았습니다. 우리나라에 한참 감기라고 하는 영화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감기가 이렇게 위험한 것인가. 사람이 한번 감기에 걸려서 그 바이러스가 기침을 한번 하면 공중에 그 바이러스가 떠다니고 사람들이 호흡기로 그것을 들이마시고 그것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그런. 지금 전 세계 핵이, 또 우리가 북한 또 이 핵 때문에 많이 고민들 하고, 핵도 무섭지만 마지막 시대에 정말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은 바이러스입니다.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바이러스가 발생을 하면 순식간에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이 원인도 없이 죽을 수 있는, 이것이 바로 무서운 바이러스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흑사병보다도 더 무서운 병, 그것은 바로 죄의 바이러스입니다. 아담 이후로 이 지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이 걸려있는 병이 바로 이 죄의 바이러스. 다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성경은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저는 그런 바이러스가 없는데요 라고 말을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태어날 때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고 그 원죄를 근거로 해서 이 땅에 살면서 알게 모르는 수많은 죄들을 짓게 됩니다. 죄의 바이러스 걸린 사람들의 증상은 성경에 보니까 여러 가지로 나오고 있는데 로마서 1장 29절 32절에 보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 화면을 보시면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한 자요, 무정하고 무자비한 자라. 그러니까 죄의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들은 이 땅에 살면서 이러한 죄의 열매들이, 현상들이 나타나요. 감기에 걸리면 기침을 하든지 열이 올라가든지 몸이 오실오실 춥든지 이러한 현상들이 나타나듯이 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살면서 이러한 디모데후서 3장에 보면 말세에 일어나는 현상들인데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죄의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고 교만하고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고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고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고, 여기 나와 있는 모든 것들이 죄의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들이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배신하고 조급하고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이러한 현상이 죄의 바이러스에 걸린 그러한 현상이다라는 거죠.
계시록 21장 8절에서 9절의 말씀에 보니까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니라. 결국은 여러분, 죄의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 땅에 살면서 죄를 짓고 살다가 죄의 열매를 맺고 살다가 결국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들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고 잘못한 것 있으면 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구속되는 그러한 소식을 우리 국민들이 다 지켜보았습니다. 참 우리나라에서 대통령 하기가 쉬운 것 같지는 않아요. 대통령 9명, 그 9분 중에서 3분만 이렇게 제대로 이제 하시고, 6분 중에는 한 분은 자살을 하시고, 또 3분은 구속되고, 또 3분 나오신 분들도 노년에 얼마나 그 고생을 하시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대통령을 한다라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주에 사설들 이렇게 보니까 어떤 분들은 사필귀정이다. 다 옳고 그르고 잘못된 거 이렇게 판단하면 결국은 바르게 결정되어서 간다라는 것입니다. 또 인과응보라고 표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내가 뿌린 대로 거두게 된다. 성경에도 여러분 그러한 이 말씀이 있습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것입니다. 심은 대로 거두는 그러한. 결국 여러분 이 땅에서도 우리들이 하루하루 살면서 내가 뭐 착하게 살건 악하게 살건 또 내가 지었던 그 죄들은 그냥 다 어떻게 되는가? 여러분, 죄를 진 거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을 받게 돼 있습니다. 죄를 진 거에 대해서는 우리 이 땅에서는 재판관이나 판사는 어떤 증거물을 정확하게 그거를 근거로 해서만 재판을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전체의 삶과 우리의 중심을 다 꿰뚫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로 핑계를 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역사적으로 이 죄의 바이러스를 극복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도덕과 윤리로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착하게 살아라, 선하게 살아라, 정직하게 살아라. 다른 사람들에게 많이 가르쳤지만 선하게 살라고 말하면 말할수록 사람들이 악하게 살고, 선하게 살라고 말하는 사람도 악하게 사는. 그리고 이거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람들을요, 뭔가 이게 금욕생활을 해야겠다. 중세에 보면은요, 죄의 바이러스를 극복하기 위해서 내가 많이 먹으니까 이것이 바로 하나의 죄다. 그래서 먹는 것을 포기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금식을 막 하면서 자기의 죄성을 이겨보려고 합니다. 죄의 바이러스를 극복해보려고 합니다. 그것도 실패를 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은 심리적인 문제다. 심리학을 잘 가리키고 사람들 마음을 정말 심리학을 아무리 가리켜도 그 죄의 바이러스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몸을 아무리 빡빡 깨끗하게 목욕탕 가갖고 아무리 좋은 비누로 씻는다 할지라도 마음속에 있는 이 죄의 바이러스를 씻을 수 있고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왜 방법이 없느냐? 죄인은 죄인을 스스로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다 이 죄의 구덩이에 빠져 있는데 거기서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죄인은 죄인을 구원할 수 없고 의인만이 죄인을 구원할 수가 있는데 웅덩이 죄 밖에 있는 분이 우리를 건져주셔야 되는데 이 땅에는 다 죄인이어서 그 스스로의 노력으로는 어떠한 방법으로도 이 죄의 바이러스를 치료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생각하신 것이 의인을 이 땅에 보내시기로 마음을 먹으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는가 성경은 정확하게 말합니다. 그는 말씀으로 계셨던 하나님이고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여러분 원죄를 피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신앙 고백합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이 땅에 오셔서 의인이 되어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구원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자격을 갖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그 죄의 바이러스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을 하고, 예수님은 죄를 알지도 못하고 그분은 죄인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들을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이 대속이라는 말이 있고 또 구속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니다. 대속, 또 구속. 이 대속이라는 이 단어는 어떤 뜻이냐면 대신 값을 지불하고 사서 자유케 한다라는 그러한 뜻이 있습니다.
지금은 그러한 노예 시장, 사람들을 노예를 돈을 주고 사고 그런 개념이 없었지만 예전에는 정말 이 노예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돈을 주고 사면 그 소유는 주인의 것이 됩니다. 근데 그 노예가 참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요, 그 주인이 그 노예증을 폐기해버리고 당신은 이제 자유인입니다 라고 하면 그 사람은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죄인입니다. 우리가 죄값을 갚아야 되는데 갚을 능력이 없기 때문에 마귀에게 어떻게 보면 종살이하는 그러한 죄인으로 살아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지불하고 갚아야 될 돈으로 친다면 그것을 갚아주신 것입니다. 대신 갚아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은 이제 노예가 아니라 종이 아니라 참 자유인으로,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우리들을 삼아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참된 복음은 바로 대속의 은혜고 구속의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죄의 바이러스를 치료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그것은 바로 예수님입니다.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들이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는 것은 이 죄의 바이러스를 해결할 수 있는 그 방법, 그것은 유일하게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레위기, 출애굽기 이 제사에 대해서 많이 다루고 있는데, 이 제사를 다룰 때 사람들이 짐승을 잡았습니다. 양도 잡고 소도 잡고 염소도 이렇게 잡았는데, 그 제사 때마다 이 짐승들을 엄청나게 죽였어요. 왜 죽였느냐면, 사람이 죄를 지면은요, 그 사람이 대신 그 사람이 죽는 게 아니라 하나님, 저 대신에 이 소가 죽습니다. 저의 죄를 이 소에게 전가시킵니다. 그리고 그 소를 죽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죽어야 되는데 누가 대신 죽는 거예요? 짐승이 대신 죽는 것이에요. 그래서 레위기에 보면은요, 수도 없이 많은 제사들이 나오는데 거기에 짐승들이 다 죽어갑니다. 세례 요한은 이러한 말씀을 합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 바이러스 치유법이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죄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은 누구든지 구원을 받습니다.
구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하나님이 불뱀을 풀어서 사람들을 다 물게 했습니다. 뱀에 물리니까 사람들이 여러분 막 몸이 탱탱 붓고 다 죽어갔습니다. 그럴 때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놋뱀을 만들어라. 그 놋뱀을 만들고 높은 산에 그를 세워라. 그리고 사람들에게, 백성들에게 선포하라. 그 놋뱀을 바라보는 사람은 누구든지 다 치료함을 받을 것이다. 그 놋뱀이 세워졌습니다. 모세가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저 놋뱀을 쳐다보는 자는 누구든지 다 치료함을 받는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정말 그 말을 믿고 놋뱀을 쳐다보았습니다. 놀랍게 치유의 역사가 나타나서 깨끗이 나음을 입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믿지 않았습니다. 저거 하나 바라본다고 해서 내가 이 병에서 낫겠나. 그래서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바라보지 않은 사람들, 믿지 않은 사람들은 결국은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죄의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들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기에 걸려서 그 백신을 발견하면요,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다시 다 살아납니다. 여러분 죄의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이 유일하게 살 수 있는 방법, 그것은 자기의 수행과 노력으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역사가 만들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방법이 하나님이셨던 그 예수님을, 말씀으로 계셨던 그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대신 져야 될 그 죄값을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입니다. 이 바로 죄의 바이러스 치유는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지금 성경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절들만 이렇게 몇 구절하고 말씀을 마칠 텐데 성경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나는 길이다, 생명이다, 그리고 진리다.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천국에 갈 자가 없다라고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는 분은 정말 메시아이든지 정신병자든지 둘 중에 한 분입니다. 자기가 메시아고 자기를 믿어야지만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분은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의 인격과 예수님의 삶과 그분이 행했었던 모든 것들을 볼 때 예수님을 미친 사람, 정신병자라고 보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 우리의 죄의 바이러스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종교는 다 똑같고 예수님만 꼭 믿는다고 구원을 받느냐? 여러분, 다른 약을 다 먹는다고 살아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박테리아를 죽일 수 있는 그 약을 먹어야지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종교가 있다고 다 아무거나 믿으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믿어야지만이 구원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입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무리 죄의 바이러스에 걸려서 죄에 시달리고 또 악한 사단에게 막 사로잡혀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 앞에 가면 참 쉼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이 골로새서 1장 13절에서 14절 말씀인데 우리 이 말씀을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시작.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우리가 죄의 바이러스 이 흑암 속에서 우리를 건져내셔서 우리 하나 이 아들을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안에서 속량 다 이제 우리가 그 죄값을 갚았고 또 치유제를 먹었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분 예수님처럼 다시 살아나서 영원한 천국에서 영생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로마서 8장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히 해방되었습니다. 우리 마지막 구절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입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죄의 바이러스에 걸려서 죽어가고 있는 그 사람들을 살리기 위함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류는 이 아담 이후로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하여서 이 죄 바이러스의 지배를 받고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 그 방법을 찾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윤리와 도덕과 철학과 수행과 금욕생활을 통해서 노력해봤지만 죄의 바이러스를 해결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래서 선택하신 방법이 예수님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이고, 그분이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자가 지심으로 죄의 바이러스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구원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저와 여러분, 이 죄의 바이러스에 걸려서 죽어가는 그 사람들 그냥 방관하지 말고 건져낼 수 있는, 여러분 약을 먹기만 하면 감기에서 낫는 거예요. 감기에 여러분 약을 먹을 때 어떤 착하고 좋고 나쁘고 뭐 그런 사람들 성분이 아니라 그 박테리아를 잡을 수 있는 그 약을 먹기만 하면 구원을, 이 치료함을 받듯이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여러분 구원을 받는 줄로 믿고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담과 하와 이후로 이 땅에 죄의 바이러스가 번져서 모든 사람이 알게 모르게 죄에 시달리고 죄의 열매들을 맺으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입술로, 생각으로, 마음으로, 몸으로 지은 죄들은 다 어떻게 될까? 우리들은 다 잊어버려도 하나님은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 죄의 삯은 사망이며 한번 죽는 것은 정해졌으나 그 이후엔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 심판 앞에 우리들이 하나님 저 영원한 천국으로 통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깨끗하고 선하고 하나님 이 땅에서 좋은 일 많이 한다라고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고 나의 죄 바이러스를 해결해야 되는데 나의 죄 바이러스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은 예수님의 십자가 그 보혈밖에 없음을 믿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이 땅에 살면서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 겉모습은 반드릇하고 돈 있고 권력 있고 명예가 있고 지식이 있고 똑똑한 것 같아도 결국은 영원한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죄 바이러스의 소유자임을 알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예수님임을 우리가 깨닫고 담대하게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